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3월 21일에 그러면 그 3월 네 번째 주에 저희가 이제 일주일에 진행했던 문제를 지금 해설해 드릴 건데, 여러분들 지금 3월 달까지 계속 쭉 잘 따라오고 계시죠? 그래서 매일 한 문제씩 이렇게 풀어보고 이 해설을 들어보는 거 나중에 모의고사 볼 때 엄청 도움이 되니까요. 그 문제를 풀면서 답만 아 이게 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지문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해가지고 왜 이게 올바른 지문이고 왜 잘못된 지문인지를 그걸 스스로 판단할 수 있을 정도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네요. 자, 그러면 이제 3월 21일에 제가 제공했던 문제로 가보죠. 국세와 지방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는 걸 찾아봐라 그랬어요. 그래서 양도소득이라는 것은 양도소득은 사업성이 없는 소득이에요. 어쩌다 발생하는 소득이에요. 근데 종합소득은 사업성이 있는 소득이에요. 그래서 양도소득과 종합소득 이렇게 딱 부딪히면 서로 부딪히려니까 너하고 친하기 싫어 하고 딱 서로 구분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구분시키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연습하셔야 돼요. 양도소득과 종합소득은 서로 서로 하나로 합칠 수 없다. 합치면 안 된다. 그래서 양도소득하고 종합소득은 따로 구분하니까 별도로 분류하여 소득세를 계산한다. 따로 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종합부동산세 중에서 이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네요. 그럼 주택에 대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라는 게 있으면 주택이라는 게요. 그럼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는 금액이 얼마가 넘으면 종부세를 물어야 된가요? 하고 물어보면 종부세 대상이 되는 것은 공시가격이 6억이 넘으셔야 돼요. 6억을 초과해야 돼요. 그런데 대신에 이제 2년 전부터 법이 바뀌어가지고 법인들은 금액에 상관없이 종부세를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에 법인은 제외합니다. 그래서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는 개인인 경우는 6억을 초과해야만 종부세 대상이 되지만 법인들은 금액과 관계없이 종부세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이제 3번은 취득세는 직접세이고 보통세입니다. 그럼 직접세라는 것은 납세자와 담세자가 일치하는 세금을 직접세라고 그래요. 내가 세금을 부담하고 내가 직접 내니까 이건 직접세가 되고, 보통세라는 것은 우리가 취득세를 지방자치단체에 납부를 하면 지방자치단체가 일반 경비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세금을 보통세라고 합니다. 그래요.
농어촌 특별세는 앞에 농어촌 느낌이 나더라도 반드시 국세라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농어촌 특별세는 국가가 징수를 해가지고 농어촌을 위해서 특별히 사용하는 목적세예요. 농어촌을 위해서만 쓰는 목적세예요. 그래서 농어촌 특별세는 국세이면서 목적세입니다. 5번 질문이요. 양도소득세 물납은 가능하나? 물납이 가능한 것은 우리가 아는 게 있죠. 재산세만 가능하다고 그랬죠. 물납은 재산세만 되네요. 그럼 양도소득세 물납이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틀렸네. 분할납부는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분할납부는 재산세도 분할납부가 되고 종합부동산세도 분할납부가 돼요. 또 양도소득세도 분할납부가 돼요. 그래서 분할납부가 되는 것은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나 양도소득세 세 가지는 분할납부가 가능하네요. 근데 양도소득세 분할납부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5번이 틀렸던 거예요. 문제 이렇게 풀면서 아, 취득세부터 양도소득세까지 전체적인 세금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3월 22일에 제공했던 문제를 한번 가보죠. 이거는 이제 지방세에서 용어 설명에 대한 내용으로 가장 옳지 않는 걸 찾아라. 그럼 이제 용어 설명 문제가 나왔을 때는 지문을 다 읽을 필요 없이 그 중에서 중요 단어를 찾아가지고 연결하는 연습만 하시면 돼요. 과세표준 신고서라는 것은 개인들이 세금 신고하는 서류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세금을 신고한 신고 서류. 그래서 내가 세금을 어떻게 계산하는가, 세금 계산해가지고 그 계산 과정을 서류에다 작성을 해가지고 정부에게 제출하는 서류를 이걸 과세표준 신고서라고 그래요. 납세 의무자 그러면 내 것을 생각하세요. 내가 내 세금만 전달하는 사람을 납세 의무자라 하니까 다른 사람의 세금을 <coughs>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 걸 받아가지고 내가 전달하면 이거는 납세 의무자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특별 징수하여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 그래서 특별 징수하여 납부할 의무는 다른 사람이 내야 될 세금을 내가 받아가지고 정부에 제출하니까 이런 경우는 납세 의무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 징수하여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는 납세자에 해당하는 거지 납세 의무자에 해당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납세 의무자가 나오면 내 세금을 내가, 내 것을 내가, 그러면 특별 징수나 원천 징수해가지고 정부에게 전달하는 이런 사람은 납세 의무자가 아니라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특별 징수하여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는 납세 의무자가 아니라 납세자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2번은 탈락. 자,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제 3번에 부과라는 단어를 썼네요. 그럼 세금을 부과해요. 그럼 부과라는 단어를 썼으면 그 세금을 납세의무자에게 부담하게 하는 거예요. 부담시키는 거. 부담시키는 것을 이걸 부과라고 그래요. 근데 가산세라는 용어가 나왔을 때 반드시 봐야 될 게 있죠. 가산세는 내가 약속한 날짜에 세금 신고를 제대로 안 하면 그걸 정부가 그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도록 시키기 위해서 가산세를 물리니까 가산세라는 용어가 나오면 반드시 뒤에는 의무라는 글자가 따라붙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요 의무라는 요 글자만 찾으시면 돼요. 의무라는 단어만 찾아버리시면 돼요. 의무요. 그래서 의무라는 요 글자 하나만 딱 보고 풀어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 징수금 그러면 지방자치단체가 걷어가는 금액들은 지방세, 가산금, 체납처분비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징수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세나 가산금이나 체납처분비 이 세 가지를 모두 묶어가지고 통칭해서 이런 걸 징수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용어 설명이 나오면 주로 이제 납세 의무자가 주로 오답으로 많이 만들어지니까요. 납세 의무자하고 납세자하고 비교만 하시면 돼요. 납세 의무자는 내가 내 세금을 내는 사람이니까 남의 걸 받아서 전달하는 사람은 제외. 납세자는 내 것이든 남의 것이든 모두 납부하는 사람이니까 남의 걸 받아서 전달하는 사람도 납세자 속에는 들어갑니다. 그 정답은 2번이 됐던 거예요. 이제 3월 23일의 문제를 한번 가보죠. 3월 23일의 문제는 이제 납세의무의 성립 시기에 대한 문제예요. 이제 성립 시기 문제예요. 성립 시기라는 것은 세금을 계산할 준비를 언제부터 하는가? 준비 시작이에요. 준비. 그럼 세금 계산의 준비를 언제부터 할 것인가? 준비하는 그 날짜를 찾아보라는 이야기예요. 취득세는 취득하고 60일이 될 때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준비는 물건을 취득하면 그때 준비하는 거예요. 내가 이 물건 오늘 취득을 했으니까 취득하면 그때 바로 준비 들어가는 거예요. 취득할 때 준비 들어가야지 취득하고 60일이 지나서 준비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취득한 날, 취득했을 때 이때를 성립시기라고 그래요. 그다음 두 번째, 재산세네요. 그럼 재산세는 매년 과세 기준일이라는 걸 정하는데 재산세는 매년 6월 1일을 기준으로 정해요. 그러면 7월 1일이 아니라 6월 1일 이렇게 됐죠. 그럼 둘 다 틀렸네요. 그래서 옳지 않는 걸 찾아라. 그래서 옳지 않는 걸 찾아라 했으니까 기역하고 니은 들어간 걸 답을 찾으니까 2번이 되겠네요. 그러면 3, 이제 니을번 가봐요.
가산세란, 가산세는 본래 세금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가 본세가 있으면 본래 세금을 제대로 신고 안 하면 그 본래 세금에 포함해서 이렇게 가산세를 포함해가지고 본래 세금에다가 가산세를 잡아 넣어가지고 고지서를 보내는 거예요. 그럼 가산세라는 것은 본래 납세 의무, 본래예요. 가산할 지방세 납세 의무가 그 세금이 확정이 아니라 성립이 되면 가산세도 따라서 성립합니다. 그럼 니을도 틀린 거예요. 이제 디귿번에 지방의 소득세는 국세인 소득세가 성립을 하면 따라서 성립하는 거고, 등록면허세는 등록하는 때 성립하게 돼 있어요. 등록하면 그때 성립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올바른 걸 찾으라고 아니라 틀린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기역, 니은, 리을 해서 답을 2번으로 답을 하셔야 돼요. 잘못 풀어가지고 옳은 걸 찾으라고 한 줄 알고 답을 찾으시면 안 돼요. 분명히 요구사항에서 옳지 않는 것을 찾아라 그랬어요. 그 정답은 2번이 돼요. 이제 3월 24일 문제는 가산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걸 찾아봐라 그랬네요. 이제 문제 나올 때 가산세하고 관련된 건 해년마다 지문 한 줄 또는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요. 가산세를 이렇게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는 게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가산세는 세목으로 하며, 그럼 세목이라는 이야기는 본래 세금 속으로 들어가니까 그 세금하고 이름을 똑같이 쓴다는 이야기예요. 취득세를 신고 안 했을 때 붙는 가산세는 그대로 취득세가 되는 거예요. 또 해당 국세를 감면하는 경우에, 그럼 본래 세금을 감면할 때, 본래 세금을 깎아줄 때 가산세도 감면 대상에 포함합니다. 틀렸네요. 본래 세금을 감면할 때 가산세는 감면 대상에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산출세액을 감면하고 감면이 끝나고 난 다음에 가산세를 더하기 때문에 가산세는 감면 대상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상당히 좀 까다로워 올라가네요. 자, 두 번째, 사기. 자, 부정하게 사기치다 걸리면, 제가 수업 시간에 그랬잖아요. 사기치다 걸리면 확 사형시켜버린다고. 그러니까 법은 너 사기치다 걸리면 확 죽여버린다. 법에다 죽여버린다 이렇게 쓰면 좀 그러잖아요. 그래서 숫자로 교묘하게 사형 40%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봐요. 죽여버린다 했잖아요. 너 사기치다 걸리면 사형당할 줄 알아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암기하시면 금방 암기할 수 있어요.
그다음 3번은 신고 당시에 소유권에 대한 소송으로 소송 중에 있어가지고 이게 상속 재산이 될지 안 될지 확정이 안 된 상태예요. 소송 중에 있는 상태에서 그 소송 중에 있는 재산을 빼고 신고를 했더라도 이건 과소신고가 되지 않아요. 소송 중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상속 재산으로 확정되지 아니하여 상속세 과세 표준을 과소신고한 경우에도 과소신고 가산세는 부과되지 <coughs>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가산세를 이걸 만약에 소송 중에 있는데 아직 내가 이길지 질지 모르잖아요. 모르는 상태에서 신고 안 했다고 해서 너 신고 안 했으니까 과소신고니까 가산세 물어, 이런 말 못하죠. 그래서 소송 중에 있는 상태에서 과소신고하더라도 이런 경우는 가산세를 따로 물리지는 않습니다. 이제 4번은 과소 납부했네요. 그럼 과소 납부분에 대한 10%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세로, 참 이거 어렵거든요. 이제 납부는 과소 납부라는 이야기는 신고가 아니라 납부예요. 과소 신고는 과소 신고에 대해서는 과소 신고를 하면 10% 가산세를 물어요. 근데 납부를 과소했을 때는 납부 불성실, 그러면 납부 지연 가산세를 물게 돼 있어요. 납부 지연 가산세를 부과하네요. 그럼 여기서는 납세의무자가 과소 납부한 경우에 과소 납부세액의 100분의 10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세로 부과합니다. 사실은 동그라미 4번도 틀렸다고 봐야 돼요. 과소 신고가 아니라 과소 납부기 때문에. 과소 납부는 납부 지연 가산세라 해서 이제 미납 일수에다가 여기에다 곱하기 10만 분의 25를 곱해가지고 이렇게 날짜 계산해서 납부를 불성실했을 때는 미납 일수 곱하기 하루당 10만 분의 25에 상당하는 가산세를 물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과소 납부가 아니라 과소 신고라고 해야 되는데 과소 납부라고 들어갔네요. 그래서 여기서 옳지 않는 걸 찾아라 그러면 이 경우는 4번도 요것도 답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 나중에 4번은 이제기를 하면 이제기를 받아가지고 요것도 정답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와, 이거 문제가 답이 여러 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인식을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5번 같은 경우는 종합부동산세 과세표는 신고를 안, 내가 종부세는 신고를 안 했더라도 무신고 가산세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무신고 가산세는 부과되지 않아요. 그래서 3월 24일 문제는 정답이 1번도 될 수 있고 4번도 될 수 있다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4번은 과소 신고라고 그러면 10%인데 과소 납부라고 했기 때문에 납부 지연 가산세를 물려서 일수 곱하기 10만 분의 25. 그런데 이제 이 10만 분의 25도 법이 또 약간 개정이 돼서 10만 분의 25보다 약간 낮게끔 법이 개정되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래서 동그라미 4번 같은 경우는 우리 시험하고는 좀 관련이 좀 떨어지는 지문이라 이런 지문은 크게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3월 25일 문제로 가보죠. 제척기간과 징수권의 소멸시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봐라 그랬어요. 1번은 제척기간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제척기간의 기산일이네요. 그러면 신고 납부하도록 규정된 지방세의 경우는 신고 기한의 다음 날부터, 신고 기한의 다음 날 여기서부터 법에서 정한 일정 기간 안에 세금을 부과하지 못하면 제척기간이 만료돼서 납세의무가 소멸돼 버립니다. 두 번째요. 일에 따른 지방세 이외. 그러면 신고 납부 지방세 이외. 신고 납부 이외라겠으니까 보통 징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고 납부 세금이 아니면 그때는 납세의무 성립일부터, 납세의무의 성립일부터 여기서부터 법에서 정한 기간 안에 세금을 부과하지 못하면 이것도 소멸이 돼버립니다. 3번은 명의신탁 약정이네요. 그럼 명의신탁 약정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 명의로 해놓은 건 사기치고 부정한 행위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부정한 행위를 저질렀기 때문에 7년이 아니라 10년간 조사하겠습니다. 그럼 3번은 틀렸죠. 4번은 지방자치단체 징수금을 목적으로 하는, 지방자치단체라 했으니까 지방세 같은 경우에 징수권의 소멸시효는 5년 또는 10년이 되는데 5년간 10년간 금액이 어떻게 나눠지냐면 지방세니까 5천만 원 미만이면 5년간 징수를 하지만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되는 거고, 10년이면 5천만 원 이상이면 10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징수권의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서 납세의무가 소멸돼 버리겠습니다. 지방세는 5천만 원을 기준으로 5년, 10년으로 나누는데 국세 같은 경우는 5억을 기준으로 해요. 5억. 5억이니까 5억이 안 되면 5년, 5억이 넘어가면 10년 이렇게 잡아야 돼요. 네, 동그라미 5번에서 4에서 그 권리를 행사했을 때란 고지서에 의하여 납부 기한의 다음 날을 말합니다. 그래서 고지서를 발부했을 때는 언제까지 세금을 내라고 정부가 고지서에 찍혀 있으면 그 납부 기한의 다음 날부터 5년 또는 10년간 징수하지 않으면 징수권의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정답은 3번이 됐네요.
이제 3월 26일의 문제로 가보죠. 3월 26일은 이제 사례 문제처럼 보이는데 이제 제척기간, 성립시기, 그다음에 또 납세의무의 소멸시효 완성 이런 것들 한꺼번에 전체 종합한 문제로 재산세하고 관련된 문제로 만들어 본 거예요. 2021년 2월 20일에 거주자 을로부터 국내 소재 상업용 건물을 취득하고 12월 말까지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6월 1일 날 이 건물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재산세 납세 의무는 6월 1일에 성립합니다. 그렇죠? 재산세 납세 의무의 성립일은 과세 기준일은 6월 1일입니다. 두 번째요. 확정은 보통 징수니까 정부가 결정하면서 확정이 됩니다. 네, 건물에 대한 재산세 납부는 건물은 7, 건물에 벤치 7하라 했죠. 그래서 7월 16일에서 7월 31일까지가 돼요. 네, 4번은 징수권의 소멸시효의 기산일은 건축물이기 때문에 7월 31일까지 세금을 안 내면 8월 1일부터 5년 또는 10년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10월이 아니라 8월 1일부터 여기서 징수권의 소멸시효가 시작되겠습니다. 5번은 제척기간에 대한 기산일. 제척기간은 정부가 조사하는 기간이니까 보통 징수세목들은 납세의무의 성립일에 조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6월 1일 날 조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정답은 4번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3월 네 번째 주 제공했던 문제를 다 봤어요. 근데 문제를 풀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오류가 나올 수도 있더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류가 나오면 어느 누군가가 이의제기를 안 해도, 이의제기를 하지 않았더라도 정부가 이렇게 판단해서 다른 검토위원들이 있거든요. 검토위원들이 판단해가지고 이거 잘못된 지문 같다. 그러면 잘못된 지문이었을 때는 그 지문을 복수정답으로 인정을 해주고 이렇게 되니까 나중에 혹시 우리가 이의제기를 안 했다고 해서 그 지문에 대해서 복수정답으로 인정이 안 되고 그럴 일은 없어요. 네. 또 복수정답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시험 보신 분들 중에서 단 한 분이라도 이의제기를 하면 모든 사람이 한 걸로 봐줘요. 그래서 시험 보는 사람 한 40만 명이 전부 다 똑같이 이의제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한 사람만이라도 이의제기를 해놓으면 그걸 검토해보고 검토 요원들이 이거는 정답으로 인정해줘야 되겠는데 그러면 복수정답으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3월 네 번째 주 문제는 여기까지인데 이제 조세 총론에 대해서 제척기간 소멸시효하고 그 연결된 문제까지 봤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딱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은 3월달 모의고사를 보게 돼요.
3월달 모의고사를 보시고 모의고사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모의고사 문제도 한 번씩 이렇게 풀어보면서 내가 어느 정도 선에 도달했는가 그런 것도 점검을 해보시기 바라네요. 네, 여기서 이제 3월 네 번째 주 하루에 한 문제 해설은 여기서 마치죠. 자, 여러분 안녕.